그리고 댓글에 또 누나의 Lovesick Marry You 다음 편 계획 지금 잡고 가자. 괜찮은데? 괜찮죠. 이거 진짜 말이 씨가 돼서 씨를 심어야죠 지금. 이런 거 있잖아요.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워라는 내용을 담는 거죠. 그러니까 Marry You는 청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함께 있는 네, 승낙이 됐다는 가정에서 함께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는 이야기로 쓰는 거죠.
승낙을 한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근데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행복해서 그게 two kids.
Two kids가 제일 먼저인 거야, 알고 보니까.
아니지.
아, 아니야, 내가 생각해봤거든.
결혼을 해서 two kids라고.
Sad kids가 two kids가 먼저고 그럼 two kids 애들이 있었잖아. Sad kids가 된 거야. 그게 왜냐면 sad kids인데 그게 누나랑 동생이었던 거지.
아.
그래서 누나 너무 예뻐 고백을 했어. 잘 된 거야. Lovesick 사귀어서 싸우기도 하고 결국 사랑 싸움을 했어. 결국 Marry You 결혼까지 해.
아, 그럼 그 다음을 생각해야겠네.
그 다음에 이거 <laughs> 나 생각난 거 하나 있긴 한데.
그럼 일단 Sad kids 다음은 없네. 일단 누난 너무 예뻐로 이어졌으니까.
그치.
그럼 그 Marry You 다음 이어진 거 뭔데?
뭐 Children 이런 거 괜찮지 않을까?
아, 아이들.
어, 그냥 뭐 우리 막 그냥 가족, family, 이런 거 괜찮지 않을까?
아이들 뭐 어떤 뭐 모르니까. family. 오케이. Family 좋네.
아무튼, Family.
Family. Family.
아무튼 그런 뭔가 아무튼 서사 죄송합니다. 네.